안녕하세요, 아이즈입니다. 안녕하십니까.
맞아, 맞아. 맞대.
아니, 우리 학교 취재하러 오신 분이에요. 우리 학교 기자님이세요. 학교 촬영하러 오신 분.
아니, 저거를 저렇게 찍으시면
대각선으로, 대각선으로. 아니야, 그건 없어. 졸업장은 없어. 아, 그건 있어?
네 분 다 졸업하시는 거예요?
아니요, 한 명만.
교복 입으신
선생님, 왜 졸업장이 없어요?
해결했어요.
아, 네네네. 그 여자분이세요?
들어가셨어요.
여자분, 왜 졸업장이 없어? 아, 진짜.
네. 졸업장.
아, 얘는 졸업장이 없어.
아, 없어요? 그럼 마이크 갈게요, 마이크.
마이크 주시면 될것
자, 마이크 인터뷰 할게요. 네.
졸업 소감하고요. 졸업하고 가장 하고 싶은 거 말씀 좀 해주시고 마이크 좀 가까이 대고 말씀해 주세요.
네, 아이즈 현준입니다. 네, 일단 이렇게 제가 졸업을 하게 됐는데요. 저는 이제 20살이 되면 일단 졸업이 가장 먼저 떠오르더라고요. 그래서 뭔가 좀 실감이 많이 안 나기도 하고 학교를 앞으로 자주 찾아올 것 같기도 하고 많이 생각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앞으로 이제 졸업을 하고 멤버들하고 하고 싶은 거는 그냥 저희끼리 시간 내서 좀 여행을 한번 스키장 같은 데라도 좀 가보고 싶어요. 이번 겨울에 스키장을 못 가서 <laughs> 조금 아쉽기도 하고 그래서 네, 이상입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찍었네.
아, 존나 짜증나게.
죄송해요. 저희가 너무 아닌 분들이 너무 많이 오셔가지고.
아씨,